포항시는 십팔 일 지역 내 의료기관 관계자들과 코로나십구 장기화 및 지역 내 확산을 막기 위한 의료체계 대응 방안에 대한 간담회를 갖고 장기적인 측면에서의 의료체계 개선 방안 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. 이강덕 시장 주재로 열린 이날 간담회는 강재명 포항시 감염병 대응본부장과 지역의 다섯 개 병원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코로나십구 사태의 장기화에 대비해 지역 의료기관의 역할에 대해 의견을 나눴습니다. 포항시는 감염병 대비 비축 물자 확보 등에 대해 지역 의료기관의 협조를 구했으며, 선별진료소는 다음 달 육 일까지 현재 체제로 운영하되 이후 바이러스 확산 현황에 따라 운영 방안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. 포항시는 지역사회 감염을 막기 위해 지역의 모든 의료기관과 긴밀하게 협의해 나갈 예정이며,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노력이 지역 내 의료 시스템의 발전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을 계획입니다.